최상목 문건 관련 질문을 합니다. 최상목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.
어, 네. 비상입법기구.
그렇지.
아.
왜냐 지금 현재 국회는 무력화시키고 새로운 국회를 만든다. 이거는 그냥 똑 떨어지는 내란이거든.
네.
국가비상입법기구 관련 예산을 편성하라는 쪽지를 기획재정부 장관에게 준 적이 있으십니까?
저는 이걸 준 적도 없고 언론에 뭐 이런 메모가 나왔다는 것을 기사에서 봤습니다. 근데 그 기사 내용도 조금 부정확하고 그러면은
없죠.
자기와도 열받았어.
이거를 만들 수 있는 사람은 국방장관밖에 없는데.
자기 표정 봐봐. 열받았어.
일단은 다급하면은 무조건 김용현이래. 다급하면 김용현이야. 다급하면 김용현이. 이것도 김용현 탓이야.
야.
그리고 기사가 좀 부정확하대. 아니 뭐가 부정확해? 원본이 나왔는데 원본이 나왔는데 뭐가 부정확하다는 거야?
맞아.
원본이 나왔잖아.